안녕. 오늘은 대구에 와봤습니다. 여기 빗살이라는 고깃집인데 밑에 지방에선 최초로 직접 굽지 않고 기계가 구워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신기해서 찾아와 봤어요. 뭐 경기도 서울권은 많지만 밑에 지방에는 그런 게 많이 없잖아요. 얼마나 맛있을지도 기대가 됩니다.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먹기 전에 이게 고기로 구운 고기로? 아니, 기계로 초벌이 되어 나온 거거든요. 겉에는 아주 예쁘게 익었어요. 속에는 아직 덜 익어서 조금만 더 익히고 먹으라고 하네요. 와, 때깔 봐. 그리고 여기 쫀득 목살, 그리고 1mm 냉삼, 이렇게 세 가지 시켰습니다. 와, 소리도 미쳤어. 여기 굽는 기계는 경기도 뭐 서울권 빼고는 최초로 여기 도입이 됐다고 하네요. 맛있겠는데? 사장님, 여기 기계가 언제 들어온 거예요?
기계가 들어온 지 한 일주일.
일주일 됐어요? 손님들 반응은 어때요? 좋아하세요?
처음 보다 보니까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는.
아, 약간 좀 호기심이 많게 구나. 아니, 기계랑 사람 굽는 거랑 뭔가 차이가 있나요?
기계로 구우면 이제 항상 일정하게 똑같은 맛을 네, 계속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.
항상 일정하게 똑같은 환경에서. 아, 냄새 합격. 사장님, 여기 소스는 뭐예요? 여기 올려져 있는 소스? 마늘이요?
이걸 안 누르고요. 그냥
우와. 고기들이 때깔이 미쳤어. 마늘 소스가 미쳤네. 제가 봤을 땐 기계가 겉에를 이렇게 바싹 익혀주니까 안에 육즙을 확실히 확실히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마늘까지.
와, 이거 미쳤다. 사람이 구워주면은 겉에가 탈 수도 있는데 기계가 고기를 구워주니까 겉에 얼마나 익었는지 다 파악을 해가지고 최첨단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겉에가 절대 타서 나오지가 않아. 육즙도 꽉 잡아줘. 와, 씹자마자 그냥. 2차로 목살도. 역시 맛집들은 반찬도 맛있어. 또 알고 보니까 여기가 한돈만 쓴대. 한돈. 맛깔 나는 것만. 안 맵겠지? 목살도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이름 자체가 쫀득 목살이에요. 왜 쫀득 목살인 줄 알 것 같아. 목살 봐라. 와, 대구까지 와서 이거 먹을만하다. 목살에 기름 분포도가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. 원래 목살도 기계로도 구울 수 있대요. 근데 기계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테스트 기간이라서 아직 목살까지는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조만간 뭐 일주일 안에? 2주 안에 완성된다고 하니까 한번 오셔서 기계로 구워지는 맛을 한번 즐겨보세요. 육즙을 꽉 잡아줍니다, 안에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기가 기계로 고기를 구워주니까 육즙은 확실히 잡혀 있어요. 뭐 탄 것도 없이 일정하게 이제 최첨단 센서로 이제 파악하면서 구워주니까 안에 육즙이 확실하게 살아 있습니다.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기계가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. 그리고 목살도 왜 쫀득 목살인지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너무 쫀득쫀득하고 기름기가 아주 적당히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도 여기 와보셔서 아주 맛있는 고기를 즐겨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음에 다른 음식으로 또 만나요. 안녕.